자, 역함수 구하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 역함수 구하는 거는요, 이겁니다. 예를 들어 y는 2x 더하기 4의 역함수가 뭡니까? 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역함수라는 게 기본적으로 뭐였습니까? 역함수라는 것은 복수다. 아, 네, 어색하네요. 역함수는 뭐였습니까? 반대로 가는 거. X에서 y로 갔던 함수가 이번에는 어떻게, 이게 뭔가요? 네, 어떻게? 네, 이렇게 우리가 표기하는 거. y에서 x로 가는 거였다. 뭐가 지금 바뀌었어요? 정의역과 공역이 바뀌었습니다. 정의역은 우리가 x값, 공역에 있는 값들은 y값. 얘네 둘이 뭐 한다고요? 바꿨다고요. X 대신에 y를 대입하고 y 대신에 x를 대입하면 역함수가 됩니다. 그래서 y는 2x 더하기 4에 뭘 구해라? 역함수를 구해라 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Y 대신에 x를 대입하고 x 대신에 y를 대입하면 끝. 네, 사실은 이게 역함수의 끝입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여기서 예쁘게 정리를 해가지고 이 식을 y는 식으로 나타내니까 그게 그 단계가 조금 있는 것 뿐이지, 실제로 역함수라고 하는 것은 x와 y와 바꿔주기만 하면 끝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y는 x의 5제곱 더하기 x의 4제곱을 구해라. 아, 이게 함수가 있었습니다. 예, 얘의 역함수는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럼 뭐 하면 된다고요? Y 대신에 x 대입하고 x 대신에 y 대입해 주는 거. 이게 바로 끝입니다. 실제로 얘는 y는 꼴로 나타내기도 쉽지 않습니다. Y는 x꼴로 나타내기도 쉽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제 뒤에서 배우는 여러 함수들이 있어요. 그 함수에 대해서 역함수를 연결해서 문제를 풀 때 그냥 x하고 y하고 바꾸면 실제로 역함수는 끝난 겁니다. 예, 일단 요거는 그냥 참고로 그냥 알아두면 되겠고, 그래서 실제로 우리는 이거 역함수 구해라 라고 하면 그래도 y는 꼴까지 바꿔야 우리가 예쁘게 정리가 됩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하면 된다는 얘기냐면 이항해줘요. 그러면은 2y라는 값은 x 빼기 4가 되겠고, 양변을 2로 나눠주면 y는 꼴이 되겠네요. 그래서 2분의 1x 마이너스 2가 되겠다. 이렇게 우리가 써주면 이게 역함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보통 fx라고 이렇게 주어져요. 그러면 마지막에 이게 나온 부분, 네, 마지막에 이렇게 나온 부분, 여기를 우리가 뭐라고만 해주면 이 부분 우리가 f 역함수 x입니다. 이렇게만 써주면 실제로 역함수가 구해진 겁니다. 그래서 실제 역함수 이렇게 문제가 주어졌을 때 역함수 구해라 라고 하면 fx는 y라고 놓고 y는 x랑 바꿔요. X 대신에 y, y 대신에 x를 대입해가지고 풀이해주면은 끝이겠다. 그래서 마지막에 y는 꼴로만 정리해주면 되겠네요.
방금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 이 부분 역함수를 구할 때 어떻게 한다고? X 대신에 y 대입, y 대신에 x 대입. 뭐? X 대신에 y 대입, y 대신에 x 대입. 이거 많이 들어봤을 건데 언제 들어봤을까요? X 대신에 y 대입, y 대신에 x 대입. 네, 이건 여러분들이 언제 들어봤냐면 직선 y는 x의 대칭인 점을 구할 때 또는 도형을 대칭할 때, 그때 우리가 어떻게 했었어? X 대신에 y 대입, y 대신에 x 대입 그렇게 해줬었습니다. 예, 생각나죠? 아마 이렇게 하면은 네, 대칭 화면이 나오고 그리고 다시 왔습니까? 아, 예, 다시 돌아왔죠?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뭡니까? 네, 그래서 y는 x의 대칭이 되겠구나. 아하, 역함수하고 원래 함수하고는 y는 x의 대칭인 그래프가 되겠구나. 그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x축이 있고 보통 이렇게 y축이 있습니다. 그리고 y는 x라는 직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때 우리 함수 그래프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얘를 우리가 y는 fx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를 대칭해줬다라는 얘기는 어떻게? 네, y는 x라는 이 직선에 벅 하고 겹치게 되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이렇게 그려지게 되겠구나. 그래서 이게 뭐가 된다? Y는 f의 역함수가 되겠다. 그래서 y는 x의 대칭으로 그려주면 되겠다. 이게 특징이다. 예, 그려주기도 이렇게 그려주고 얘도 특징이 되겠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역함수 구하기라고 되어 있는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예, 여기 방법은 x를 y로 나타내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x하고 y로 서로 바꾼다고 했는데 실제로 역함수를 구할 때는 x, y를 먼저 바꾼다. 이게 원래는 역함수 정의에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는 게 맞겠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y는 꼴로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역함수를 구할 때는 당연히 함수가 1대1 대응인지 확인해야 됩니다. 그때만 역함수가 존재하니까요. 네, 이 예는 아까 예를 들어서 설명했고, 자, 밑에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어떻게 됩니까? G 합성 F를 역함수 해주면 네, 순서가 반대로 이렇게 됩니다. 거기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쓸 수 있겠네요. 됐죠? 그럼 이 부분은 네, F하고 F 역함수 이거 해주면 뭐가 되니까? 그렇죠. 항등함수가 되니까 얘는 우리가 그대로 G 역함수 합성 F 일값 이거 구하면 되겠구나. 그래서 합성함수 기호는 괄호로 써주면 되기 때문에 이 값을 구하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G 역함수에 F1이라는 값은 네, 여기다가 1을 대입하면 되니까 2라고 우리가 찾을 수가 있겠고, 여기서 이제 구하는 방법이 두 가지입니다. G의 역함수를 실제로 구해가지고 구하는 방법이 첫 번째가 있겠고, 그 다음에 G의 역함수의 이 값을 우리가 K라고 놓고 풀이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방법을 먼저 해보면 이 관계가 성립했다는 건 결과적으로 GK는 2가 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네, GX에다가 뭘 대입하면 K를 대입하면 2K 더하기 4라는 애가 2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K의 값은 얼마? 마이너스 1이요 해주면 아, 이 값은 마이너스 1이다. 얘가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요. 이렇게 풀이하는 방법이 있겠고 GX를 우리가 역함수를 실제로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그럼 얘를 y다 라고 놓고 할 건데 이거는 여기서 우리가 구해놨죠. G의 역함수 x는 결과적으로 2분의 1 x 마이너스 2가 되겠다. 여기 우리는 얼마를 대입하고 싶다? 2를 대입하고 싶다. 그러면 실제로 2분의 1 곱하기 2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1로서 똑같이 값은 나오겠습니다. 네, 다음이요. 역함수의 그래프는요, 원래 함수 그래프와 역함수의 그래프가 서로 어떻게 된다? 네, y는 x의 대칭이 되겠다. 이 부분도 여러분들 참고해서 알아보면 되겠습니다. 네. 함수 i는 fx가 주어져 있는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 f 합성 f 전체 역함수 거기에다 c를 대입하면 얼마가 됩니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럼 이 값은 f 역함수 합성 f 역함수의 c가 되겠고 이 값은 f 역함수 괄호로 바꾸고 역함수 c 이렇게 되겠다. 그럼 우리 일단 요것 먼저 구해보려고요. 요것만 따로 볼게요. 그럼 뭔 말이야? F 역함수 C의 값이 궁금해. 그래서 얘를 우리가 역함수를 얘를 실제로 구할 수가 없잖아요. 왜냐면은 함수 fx가 뭔지 식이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역함수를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구할 거냐면 이런 식으로 구하려고 합니다. 얘를 똑같이 k라고 이렇게 놓을게요. 아까 한 것처럼. 그러면 어떤 관계가 성립해요? C라는 애는 fk. 그래서 여기 k에다 뭘 대입하면 함수값 c가 나옵니까? 그걸 물어본 겁니다. 즉 여기에는 이 c라는 애는 어떤 걸 대입했을 때 정의역이 나옵니까? 정의역에 뭘 대입해야 됩니까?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찾아가 볼게요. 이 함수값 c가 나왔다. 그 말은 이렇게 가서 그래프와 만나게 그려보면은 정의역이 누굴 대입했을 때? 그렇죠. D를 대입했을 때 나오겠구나. 아, 그래서 k에다 뭘 대입하면 되겠다? D를 대입하면 되겠다. 그래서 이 k 값은 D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이쪽이었으니까 F 역함수 녹색 부분이 지금 D가 됐다. 또 이걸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뭐라고 둘 거냐면 아까 K라고 뒀기 때문에 얘를 그냥 A는 문자가 A, B, C, D는 있으니까 M으로 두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 F, M 값이 D가 되게 하는 그러한 M이 뭡니까? 그걸 물어본 겁니다. 네. 네, 함수값 D는 여기 있네요. 이 D는 어떻게 해서 나왔을까요? 라는 얘기니까 D 함수 그래프랑 만나게끔 가서 보니까 정의역 X에다 뭘 대입했을 때? 그렇죠. 2를 대입했을 때 나오는구나. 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m의 값은 2가 되겠다. 그래서 실제로 이 값은 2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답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함수 fx가 지금 2x 더하기 a라고 되어 있을 때 그 역함수하고의 교점이 x좌표가 3이 된다 그랬어요. 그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여라.
여기에 지금 X축이 있고 Y축이 있고 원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파란색이 Y는 X라는 직선이고 녹색이 지금 Y는 2x 플러스 A가 되겠습니다. 이게 그래프 y는 2x 더하기 a가 있는데 얘의 역함수를 구해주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특징이? 네, y는 x의 대칭이 된다 그랬다. 그래서 그 역함수를 그려보면 아마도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생기게 되지 않을까. 이게 실제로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 Y는 x에 대하여 대칭이 돼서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빨간색 부분이 지금 뭐가 되겠다? Y는 2x 더하기 a의 역함수가 되겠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네, 여기 녹색하고 빨간색이 지금 이 점에서 만났어요. 즉 원래 함수하고 그것의 역함수가 이 노란색 지점에서 만났는데 이 지점은 결과적으로 누구하고 누구냐면 이 원래 함수하고 y는 x라는 이 파란색, 즉 이 녹색의 직선과 이 파란색의 직선이 만나는 곳과 일치합니다. 근데 그 부분도 여기 노란색이 되기 때문에 무슨 말 이해됩니까? 한 번 더. 원래 함수하고 역함수하고의 교점이 결과적으로 누구? 원래 함수하고 y는 x라는 직선의 교점과 일치하더라. 네, 그 얘기가 지금 여기서는 하고 싶은 겁니다. Y는 2x 플러스 a와 y는 x의 교점이 이거하고의 역함수하고의 교점과 같더라. 네, 그래서 우리가 이 함수하고 이 함수하고의 교점은 결과적으로 누구? 네, y는 x하고의 교점을 찾아주면 되더라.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2x 더하기 a는 a가 같다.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교점을 찾아줄 건데 이걸 구하면 됩니다. 그래서 a라는 값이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x가 되겠다. 근데 x의 교점의 좌표가 얼마라고 지금 나왔냐면 3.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3이 되겠다. 이렇게 우리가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